아, 오늘의 가죽은요, 어, 이렇게 화려한 양가죽인데요. 베지터블, 영국에서 온 베지터블 양가죽으로 이렇게 내피를 했어요. 어, 베지터블 양가죽 면에다가, 아, 면은 이렇게 안쪽에 면이고요. 어, 시다이 쪽으로 이렇게 붙였거든요. 이렇게 포일 화려하게 이런 색상, 어, 이렇게, 이렇게 포일을 붙여서 이렇게요. 또 이렇게 화려한 꽃무늬, 또 이런 꽃무늬, 또 이런 무늬, 이런 무늬, 이런 건 노라로, 어, 프린트한 거죠. 그래서 빵대가, 어, 평수가 일곱 평, 여덟 평, 아홉 평 그렇습니다. 아, 평당 삼천오백 원씩 합니다. 아, 원하는 색상을 다 만들어 드려요. 원하는 컬러가 있으시면. 그래서 내피가 베지터블이기 때문에 굳이 내피를 할 필요가 없어요. 네. 어, 구경하시고 주문하세요. 네. 감사합니다. 모두다입니다.